램박 판매를 해보려고 영상을 켰어요. 어, 가격대가 되게 세요. 처음으로 십만 원이 넘는 걸 가지고 와봤는데 택포 십오만 원이에요. 가격은. 양식은 이거대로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 택배만 받아요. 그리고 제가 거파비를 항상 받는다고 막 톡방 들어오시면 얘기를 하는데 정작 거파하시고 나가셔도 거파비를 따로 받질 않았어요. 근데 이거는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거파비 꼭 받을 생각이고요. 그러니까 꼭 톡방 신중하게 들어와 주세요. 그러면 이거 안에 있는 거 다 빼고 와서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복남님 도안들부터 보여드릴 건데 먼저 한결님 출처 다 한 세트씩 들어가요. 복남님 도안은. 이렇게 다섯 세트가 한결님 출처고, 그 다음은 이거 하매음님 출처고, 얘는 레미님 출처, 그리고 방탄요원님 출처, 얘도 방탄요원님 출처고, 이거는 하와이님 출처, 이것도, 이것도 하와이님 출처고, 다음에 얘는 슬픔님 출처고, 그 다음은 금강님 출처들이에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 전부 금강님 출처고, 중복은 한 세트, 한 세트를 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도안당 여덟 장을 넘지 않는다는 얘기고, 이건 크크님 출처, 꾸키엘님 출처, 얘도 꾸키엘님 출처고, 공우님 출처, 개찜님 출처, 얘도 개찜님 출처. 이렇게까지 해서 복남님 도안 엄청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은 이거 뾰짐님 출처예요. 네 장씩 들어있는 거고, 아유 죄송합니다. 이건 공통 뒷면이고 다른 도안이에요. 계속 뾰짐님 출처. 이 도안까지 뾰짐님 출처인데 이거는 이렇게 한 장씩. 그 다음에 추잉님 출처. 카메라 흔들리는 거 죄송합니다. 거치를 약간 불안정하게 해가지고 이 도안까지 추잉님 출처고, 이걸로 공통 뒷면이에요. 그 다음은 연아님 출처.
도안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꼬세님 출처고 얘는 한 세트 들어갑니다. 여덟 장. 이거는 꾸이님 출처 홀로그램 반 세트. 이거 금강님 출처고 돌피치님 출처, 이거 두 개는 유한님 출처. 그 다음은 친별님 출처인데 이거는 네 도안 들어있어요. 이렇게 네 도안 들어있는 거고, 아이고, 얘도 친별님 출처. 지금 계속 반 세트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공식님 출처고 총 두 세트 들어가는데 각각 두 장씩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음은 영아님 출처. 이거 두 개 다 홀로그램이고 영아님 출처예요. 두 개 다. 여기까지 반 세트였고, 그 다음은 다시 천 원짜리 이거 두 세트 들어가고 공통 뒷면입니다. 이렇게. 이건 유한님 출처고, 아까 이거 제가 출처 말했는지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꾸이님 출처예요. 얘도 두 세트 들어가는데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건 그 자체님 출처고 역시 두 세트. 그 다음은 이거는 친별님 출처예요. 얘도 두 세트. 이것도 친별님 출처고 두 세트.
다음은 영아님 출처고 이것도 두 세트 들어가요. 얘도 영아님 출처고 두 세트. 두 세트라고 해도 두 장씩 들어가는 거예요. 도안당. 그다음에 이거는 밀크님 출처고 역시 두 세트. 공통 뒷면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꾸이님 출처고 단면이고 역시 두 장씩 들어있, 얜 두 장씩 들어있어요. 이렇게. 다음에 이거 친별님 출처고 얘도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지금 멀리서 찍고 있는 거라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죄송합니다. 이거 유아님 출처고 뒷면은 이걸로 비슷하니까 패스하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비슷해요. 그 다음에 비원님 출처 소개시켜드릴 건데 다 한 세트씩. 이거 훈님 도안 다 비원님 출처예요. 얘만 무광. 도안 이쁜 걸로만 넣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가격대가 세서 팔릴지 모르겠네요. 얘는 시리즈고 한 세트씩 넣었어요, 역시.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시리즈인데 얘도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계속 비원님 출처예요. 이거 한 세트가 최대라 소장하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전차스 하나가 들어가고, 이거는 출처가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비원님 출처 시리즈고, 이렇게 일곱 세트. 그 다음에 판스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잠시만요. 출처가 기억이 안 나서. 이거 뾰집님 출처고 이도안이랑 이도안 각각 열 장씩 들어있어요. 뾰집님 출처고 이건 파멜라님 출처예요. 두 세트 들어가고 일곱 명 시리즈인데 그래서 한 도안당 여섯 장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떡메. 이거 두 개 다 비원님 출처예요. 이렇게 두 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것도 비원님 출처고 시리즈 각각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 램봉 들어가요. 이건 고은님 출처고 열 장 들어있는데 그냥 천 원으로 쳤어요. 이거는 꾸삐님 출처 램봉이고, 이거는 천오백 원짜리 램봉입니다. 그 다음에 연하님 출처고 이거 이천 원짜리 램봉이에요. 여기까지 연하님 출처고 이거 두 개는 단님 출처. 그 다음에 이거 천오백 원짜리 램봉이에요. 아, 죄송해요. 출처를 안 말해드렸는데 이거 단님 출처고 꾸잉, 꾸잉, 스타비님 출처, 신별님 출처, 얘도 여기까지. 이건 꾸잉님 출처고 꾸잉님 출처, 얘는 꽁님 출처, 옹심님 출처, 지니님 출처, 지니님 출처. 이거는 추잉님 출처고 보시면은 여기까지 추잉님 출처고 여기서부터 유아님 출처예요. 그다음에 이걸 링구님 출처고 영상 되게 길어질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링구님 출처고 그 다음에 이거 개찜님 출처, 공통 뒷면이고 이렇게 개찜님 출처예요.
그 다음에 이건 도무송이고 이거 한 세트고 얘는 오백 원으로 쳤어요. 원래 천 원짜리인데 얘도 이천 원인데 천 원으로 쳤고 개찜님 출처예요. 방금 이거는 강냉이님 출처. 네 장씩 들어있습니다. 얘는 세 장씩. 그 다음은 슬로건. 이거 꾸이님 출처고 아이돌 가사 적혀있고 두 장 들어가고 이것도 꾸이님 출처예요. 뒷면은 이렇게. 이건 추잉님 출처고 한 장. 이렇게 슬로건 네 장 들어가고 슬로건 나중에 넣도록 할까요? 그냥 이렇게 둘게요. 그 다음에 이건 부채고 철꾸님 출처 한 장, 이건 파멜라님 출처고 두 장, 그래서 총 세 장 들어가고 이거 나중에 넣도록 할게요, 슬로건은. 그 다음에 사각 슬로건. 아이고 죄송합니다. 개찜님 출처. 이거 개찜님 출처고 이거 밀크님 출처. 이거는 연아님 출처. 이거는 비원님 출처고 얘도 비원님 출처. 개수 총 여섯 장. 그 다음에 소봉투. 이거 비원님 출처고 한 세트, 얘도 비원님 출처 한 세트. 그 다음은 엽서가 들어가요. 먼저 이거 개찜님 출처고 얘도 개찜님 출처. 이거는 윤기님 출처고 여기서부터 비원님 출처 엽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건 도무송인데 개별 판매에 나와 있으니까 딱히 열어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이거는 다꾸. 얘는 추잉님 출처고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거 추잉님 출처고 인화사진 세 장 들어가요. 이렇게 세 장 들어가고, 그 다음에 주소라벨지, 이거 친별님 출처고 한 세트. 이거는 갯집님 출처고 한 세트. 그리고 이거 들어가는데 이도안이랑 이도안 두 장씩, 얘도 이도안이랑 이도안 두 장씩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비원님 출처 손거울이고 얘는 추잉님 출처 손거울, 얘 무광이에요. 그리고 이거 갯집님 출처고 얘는 뾰집님 출처예요. 한 개씩. 이건 토꾹달래님 출처 천 원짜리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아까 슬로건 빼뒀던 거 지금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택포 십오만 원짜리 램박이었고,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은 양식 이거대로 작성하셔서 톡방 들어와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